Over the horiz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직동 클라스가 2집으로 돌아왔습니다.
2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예, 이제 우리 사직동 클라스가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희들이 또 은혜 받은 찬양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나눌 은혜 받은 찬양은요, Way Maker, 큰길을 만드시는 주란 찬양인데요. 우리 먼저 이 찬양하기 앞서서 우리 옆에 계신 우리 홍소명 목사님께서 이 찬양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잠깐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찬양은 나이지리아에서 처음 만들어졌고요. 나이지리아 CCM 가수이며 싱어송라이터인 한 분께서 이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이 곡을 작사 작곡하라라고 그렇게 감동을 받고 이 곡을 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연히 유튜브에서 김브라이언 목사님이 찬양을 부르는 것을 보고 이 이야기를 곡을 어떻게 쓰게 되었는지를 또 올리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구 반대편에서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찬양을 또 지었고 또 부른다는 그 사실이 참으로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추대 목사님이 또 이 찬양에서 또 어떤 부분이 참 큰 은혜가 됐는지 한번 잠깐 나눠주실까요?
네. 큰 길을 만드시는 주님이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찬양하며 나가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는 길이 막힐 때도 있고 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참 어려운 길을 다 걷고 있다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침내 큰 길을 열어주실 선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함께 나누면서 코로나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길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우리 찬양의 고백처럼요, 우리 어려운 시절이지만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큰 길을 만들어 주실 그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여 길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큰 길을,
큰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우리 목소리 높여 큰 길을
큰 길을 만드시는 주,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주는 결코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다시 한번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수 없네. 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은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 물러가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손을 의지해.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세상 어디에서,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래왔고 꿈꾸어왔던 미래가 그 한없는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목소리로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끝.